그리고 옆면을 보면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멀티탭 정리함입니다. 멀티탭 보면은 위에 코드가 꼽아져 있고 선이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근데 그런 멀티탭을 이 안에 넣어가지고 정리를 하는 겁니다. 종류별로 구매했습니다. 이거는 진짜 큰 멀티탭을 넣을 수 있고요. 나머지 두 개는 작은 사이즈 멀티탭을 넣을 수 있는데요. 오른쪽은 위에가 안 뚫린 거, 왼쪽은 위에가 뚫린 거. 요거 같은 경우는 열어가지고 멀티탭 안에 있는 스위치를 조작할 수가 있죠. 요거는 그렇지는 못하지만 위에가 안 뚫려 있으니까 굉장히 깔끔하죠. 일단 언박싱을 하고 그 다음에 하나하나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씩 뜯어볼까요? 요것부터. 이거는 비닐만 뜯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걸 열면은 이 안에 멀티탭을 넣으면 되는 거죠. 넣고 닫으면 정리는 끝. 나머지 멀티탭 보관함도 뜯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안에다가 멀티탭을 놓고 사용하면 된다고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 멀티탭 정리함의 크기가 안내되어 있고요. 열면은 짠! 이렇게 되어 있죠. 요거 오케이. 이제 제일 큰 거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열면 됩니다. 여기도 똑같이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옆면을 보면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코드가 6개 들어갈 수 있는 6구형까지 안에다 넣을 수 있다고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멀티탭을 한번 넣어볼게요. 이거는 5구형이죠. 코드가 5개짜리고요. 그냥 이렇게 멀티탭 넣어가지고요. 이렇게 뚜껑을 닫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제품 장점이 위에 이렇게 열어서 손가락을 넣어가지고 스위치를 조작할 수가 있죠. 이게 없다면 이걸 전체를 열어야 되잖아요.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굉장히 편하죠. 이 멀티탭 정리함이 왜 중요하냐면요. 멀티탭을 그냥 방치해 놓으면은 바닥에 있는 경우는 발에 걸릴 수가 있고 또 막 먼지도 쌓이죠. 그러다 보면 화재의 위험이 있는데 이렇게 안에다 넣어 놓으면은 먼지도 덜 쌓일 거고 실수로 발로 건드리거나 발로 차거나 할 일이 없죠. 외관상으로도 아주 깔끔해지겠죠. 멀티탭 정리함은 요즘은 선택이 아니고 필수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멀티탭 정리함 하나 정도 구매하셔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멀티탭 정리함 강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이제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멀티탭을 멀티탭 정리함에 넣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간단하죠? 그냥 멀티탭을 넣고요, 뚜껑을 닫으면 됩니다. 너무 좋네요. 여러분도 이렇게 멀티탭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